안녕하세요, 허챠밍입니다. 오늘은 너무 덥고 습한 요즘 정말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파스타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저는 원래 원팬 파스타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따로 삶아서 볶아 먹어야 맛있어. 원팬 파스타 먹을 거면 다른 거 먹지. 파스타를 맛있게 먹고 싶으면 원팬 파스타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강경 제대로 하자 팀이었는데 도저히 불 앞에 일 초도 서고 싶지 않은 거예요. 전자레인지로만 만들 수 있는 파스타 준비를 해봤습니다. 준비물은 물에 불린 스파게티면 한 시간, 두 시간은 일단 기본으로 불리는 건데 전 조금 더 오래 불려놨어요. 상관은 없어요. 소금물에 불린 거 아니고 정수에 불렸습니다. 후추, 큰 그릇, 소스, 다진 마늘, 슬라이스치즈 두 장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됩니다. 사실 얘네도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도 먹을 수는 있는 거야. 물을 좀 버리고 왔습니다. 물을 다 버린 건 아니고요. 이 통은 다이소에서 산 통인데 이 뚜껑으로 한 한 컵 정도 남기면 돼요. 요 한 컵이 종이컵으로 반 컵 정도가 나오거든요. 이대로 부어요. 그리고 면도 부어. 접. 사실 면을 한 이백오십 그램을 하면 이걸 그냥 한 통을 다 쓰는 건데 다는 아니고 요 정도 남길게요. 식빵에 발라서 치즈 얹어서 피자 토스트 해 드시면 되겠지요. 지금부터 완벽하게 저을 필요도 없어요. 왜냐? 돌리면서 젓고 돌리면서 젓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면만 마르지 않게 정도만 이렇게 쓱쓱쓱. 전자레인지에 먼저 돌려오겠습니다. 삼 분, 삼 분, 삼 분 돌린 건데 이제 여기다가 저는 마지막에 넣는 편인데 마늘 향이 너무 센 게 싫으시면 초반에 넣고 돌려도 괜찮아요. 저는 마늘 향이 센 게 좋아요. 통후추. 이게 아까 그 물이 좀 흥건했던 느낌이 돌리면서 쫙 쫄아붙거든요. 그래서 안 그러면 너무 드라이해져서 물을 꼭 남겨서 넣어주셔야 돼요. 음, 맛있는 냄새. 제가 사용한 소스랑 면이랑 치즈랑 다 쇼핑 탭에다가 넣어놓을 테니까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꼭 이 치즈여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무 슬라이스치즈.
완성입니다. 물론 젓는 수고가 있긴 하지만 불 앞에 한 번도 안 섰다는 점. 저어볼게요. 치즈가 만약에 좀 잘 안 녹는 것 같다 하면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오! 치즈 뭉친 부분 여기부터 먹어야지. 음. 음. 사실 물에 면을 미리 불려놨다가 하는 물 파스타의 유행은 좀 오래전에 지났잖아요. 저도 되게 잘 사용하고 있던 트릭이었는데 이게 전자레인지로도 조리가 되더라고요. 정말 최고의 사용처를 찾아낸 것 같아요. 음. 이 파스타의 장점은 되게 여러 가지 재료를 넣어서 변주를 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제가 사용한 파스타 소스는 약간 매콤한 토마토 파스타, 아라비아따 소스를 쓴 건데, 거기에 이제 더 매콤하게 먹고 싶으면 청양고추를 조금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정말 불닭 소스를 조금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저는 집 앞에 있는 바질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별거 없는 영상이 될 것 같아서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맛있게 해먹으면서도 영상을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최근에 화구가 없으신 분이 댓글을 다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올린 레시피들이 보통 불을 쓰는 레시피가 많으니까 요리를 해먹기가 좀 어려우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전자레인지라도 활용해서 해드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레시피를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라나 파다노 치즈보다는 슬라이스 치즈를 쓴다거나 최대한 접근성이 좋은 재료들로 준비를 했는데요. 음.
음. 솔직히 이렇게 하면 식비도 되게 많이 절감돼요. 이만큼 시켜 먹는다고 생각해봐. 면은 보관하기도 쉽고 소스 몇 번 사두고 계속 먹을 수 있으니까. 어, 너무 무슨 광고에 나올 것 같은 한 포크가 만들어졌어. 음. 생바질 구하기 어려우면 바질 페스토 넣어도 좋을 것 같고, 향신료를 좀 가지고 계신 분이시라면 파프리카 가루나 카레 가루나 페퍼론치노 같은 걸로 변주를 줄 수 있고요. 토마토나 양파 썰어 넣어도 맛있을 것 같고, 단백질을 조금 추가해도 좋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크림을 조금 넣으면 로제 파스타가 되는 거지. 음. 올리브유 살짝. 음. 근데 요렇게 넣을 올리브유면 그래도 어느 정도 샐러드에 사용하는 용도의 올리브유를 뿌리셔야 돼요. 조리용으로 나오는 그냥 일반 마트에서 파는 제품 아니고. 음! 음! 파슬리 가루나 바질 가루 같은 거만 좀 가지고 계셔도 훨씬 풍부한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처음부터 향신료를 엄청 여러 개 갖추고 냉장고에 허브를 쌓아놓고 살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텃밭에서 바로 따온 허브가 있을 수가 없단 말이지. 그건 이제 제가 텃밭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늘 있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최소한의 재료로도 맛있다는 걸 계속 어필하고 있어요. 해 먹어보세요. <laughs> 진짜로. 음. 음. 알치네로 유기농 아라비아따 스파이시 파스타 소스. 이거 유통기한 임박 할인인지 할인하는 거를 좀 몇 개 쟁여놨던 거거든요. 같은 가격에 살 수 있을까? 또 사고 싶어서. 이 파스타 해먹기에 되게 적합한 것 같아. 마지막 한 입이니까. 음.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 누가 봐도 토마토 파스타 열심히 먹은 사람처럼 입가가 빨개졌을 것 같은데요. 정말 맛있었고요. 면을 반 정도 익혀서 냉동 소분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밀프렙 하시는 분들도 좀 봤는데, 제가 그것도 해먹어보고 이것도 해먹어본 결과 두 개 중엔 사실 이게 맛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면 소스에 절군 채로 익힌 거잖아요. 그리고 면을 불리면서 여기 가라앉는 면수가 있는데 그거까지 들어갔으니까 너무 따로 놀지 않고 싹 묶어주는 느낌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물에 불린 파스타이기 때문에 생면 식감처럼 조금 쫀득한 느낌도 있다는 점. 여름이라 많이 지치고 챙겨 먹기 해먹기 힘드시겠지만 이런 간단한 메뉴도 있으니까 한 번쯤 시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